죄송합니다.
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바쁩니다.
어, 어떡해 이거. 대표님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다시 바꿀게요.
아이고, 전화하랴 이게 뭐 채바꾸랴 지금 정신이 없으신 거예요. 저희 근데 이제 빨리 가야 돼서.
아니, 좀 이따 전화한다고. 아, 조금만. 바쁘다고 했잖아 내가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요, 괜찮아요. 네.
아, 이거 봐. 이거.
우측 우측.
그러니까 공 이상하게 맞잖아. 아, 일이 있으면 일을 하고 와야지. 박스까지 가보자고. 아유, 천천히 차, 뭐.
연태형 없으면 가요 그냥. 빨리 늦는다는데.
남의 공을 좀 봐줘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거 지금
여보세요?
아, 거리를 내가 맞았으니까.
또 예민한 분들은 이렇게 라이 밟으면 좀 약간 불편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그림자 한 번만. 아!
거봐, 내가 얘기했잖아.
프로님이 백스윙이 이게 가파르시구나. 와. 어, 저 공 여기 있어요.
그래요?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?
살았네.
봤어요, 봤어요, 아까. 근데 일로 안 왔어요, 근데 공이.
나무 맞고 들어온 거 아니야?
아, 맞고 어디 텅 근데 이쪽에서 맞아 떨어졌는데 지금.
야, 이거 개판이다. 우리 에이디에이치디 세 명이야.